자, 다른 친구들도 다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. 근데 연습과 연습과 연습을 통해서 다 그냥 이겨냈을 뿐이에요. 알았지?
네.
이해 가냐? 자, 요렇게 나와 있어요. 요렇게 나와 있다. n에다가 숫자를 넣으래. 무지성으로 늘려다 보니까 부담스럽지.
네.
왜냐면 수식이 두 덩어리, 아니 나름 얘랑 얘는 역수관계긴 해. 역수 거꾸로 돼 있는 관계.
네.
그런데 좀 부담스러워. 거기다가 얘는 2n이고 여기는 4n이야. 그러니까 n 대신에 1부터 넣다 보면은 2n제곱, 4n제곱, 2 넣으면 4n제곱, 8n제곱 이렇게 바뀔 거거든.
네.
하지만 지수는 계속 짝수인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맞지?
네.
그래서 먼저 뭘 해볼 거냐면 1 빼기 i분의 1 더하기 i의 제곱은 도대체 뭐고, 얘랑 얘랑 뒤집은 관계다.
네.
그러니까 요거 얘기를 열심히 하다 보면 요 얘기도 공짜로 계산이 될까 안 될까?
제.
되겠지.
네.
여기가 이해갔어? 그렇기 때문에 1 빼기 i분의 1 더하기 i의 제곱 얘기를 먼저 찾아볼 거야. 여기까지 이해가?
네.
그러면 물론 분모의 실수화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제곱과 4제곱을 보는 것도 좋기는 한데, 이제 여기 정도 왔으면 저 정도 식은 그냥 계산해도 뭔가 편안하게 나올 것 같은데? 라고 하는 감은 잡아야 돼. 알았지?
네.
자, 그래서 이제 일단 제곱 얘기를 볼게. 얘를 뒤집으면 얘 되는 거다.
네.
그래서 제곱을 해보니까 실수화 안 하고 바로 제곱부터 할 거야.
네.
분자를 봤더니 1 플러스 2i 플러스 i 제곱이야.
네.
분모를 봤더니 1 빼기 2i 플러스 i 제곱이야.
네.
I 제곱이 뭐라고 그랬냐?
마이너스 2.
마이너스 1. 그러면 빼기 1 더하기 1 지워지겠네?
네.
여기도 빼기 1 더하기 1 지워지겠네?
네.
그러면 2i 있고 빼기 2i 있고 이거 약분 되겠네?
네.
그러니까 나 뭐야 그냥 마이너스 1이야. 제곱을 한 거가. 그럼 마이너스